안녕하세요. 연휴 잘 보내셨어요? 가을이 되니 내년에 테라스 정원을 어떻게 변화시켜볼까 생각이 많아집니다. 고민 끝에 구독자분들이 추천해주신 독일 장미를 키워보고 싶어서 일산에 있는 로즈팜에 직접 가려다가 마침 온라인 쇼핑몰이 오픈했다는 소식에 집에서 장미를 구입해보기로 했어요. 독일 ADR 테스트에 통과한 월동에 강하고 병충해에 강한 장미들이 보입니다. 사실 저희 집에서 키우고 있는 데이비드 오스틴 영국 장미들은 키우기가 까다로운 부분이 있는데요. 독일의 ADR 인증은 꽃의 성장, 개화, 월동, 향기 등을 3년간 테스트한 뒤 지는 상이라고 하니 구입을 망설일 필요가 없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묘한 색과 뾰족한 잎에 반해서 제일 먼저 노발리스를 장바구니에 담았어요. 병충해와 내한성에 모두 강하니 아주 좋습니다. 헤르초긴 크리스티아나 이것도 참 아름답죠? 하얀 웨딩드레스를 입은 신부가 떠오르네요. 레몬향의 샴페인, 라즈베리 향과 신선한 사과향의 향기가 무척 궁금해요. 이 장미들은 헤라클레스입니다. 백색, 연핑크, 연자주색이 섞여 있는데 참 신비로워요. 향기도 감미롭고 생육성도 강해서 장바구니에 넣었습니다. 가든 오브 로즈는 컬러가 참 우아해요. 화분용으로 추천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예쁜데 병충해에도 강하네요. 장바구니에 쏙 넣을게요. 화려하고 참 예쁘죠? 로즈 데 톨비악입니다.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로맨틱한 컬러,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장미하면 떠오르는 느낌을 잘 표현한 장미랄까요? 이 장미는 펜스 아치용입니다. 병충해 역시 강하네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구입할게요. 이번에 구입한 장미들이 다 독일 장미인데 이 장미는 프랑스 장미예요. 비에도 꽃이 오래가는 키우기 쉬운 품종이라는 점이 매우 매력적이에요. 이 꽃도 펜스 아치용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5종의 독일 장미와 1종의 프랑스 장미를 구입했어요. 여러 개 구입해도 배송비는 10,000원으로 동일합니다. 얼마나 기다렸던지 드디어 도착했어요. 줄기가 하나 꺾인 것 빼고는 싱싱하게 잘 배송되었어요. 타일을 서비스로 주셨네요. 코코칩으로 배수층을 만들어주고 가드닝 규모가 커지니 흙 비용도 꽤 많이 들어가요. 알뜰하게 흙을 재활용해줬어요. 로즈 데 톨비악은 덩굴장미라 테라스 벽에 세팅해서 키우기로 했어요. 안타깝게도 배송 중 부러진 줄기가 있어서 삽목해 보려고 해요. 사이즈가 꽤 커요. 가장 큰 화분에 심어줬어요. 장미를 덩굴 시렁에 잘 배치해 타일로 묶어줬어요. 물 듬뿍 주고 비료 올려주면 완성입니다. 흙 진짜 많이 들어가네요. 헤르초긴 크리스티안은 화분에 심어줬어요. 프랑스 덩굴 장미인 레오나르도 다빈치예요. 고릴라렉을 활용해서 덩굴 장미를 세팅하려고 해요. 위에는 오이 지지대를 설치해줬어요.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더 큰 화분에 심어야 하는데 화분이 배송 중이라 일단 작은 화분에 임시로 심어줬어요.
아치 두 개도 임시로 세팅해봤어요. 가든 오브 로즈, 노발리스, 헤라클레스, 잎부터 스타일이 많이 다르네요. 잎 모양을 관찰하면서 꽃을 어떻게 피울지 상상해 보았답니다. 처음 키워보는 독일장미, 프랑스장미, 어떤 모습일까요? 사랑스런 아이들 물 주며 내년의 테라스 정원을 상상해봅니다. 오늘도 루카스네 정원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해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